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로얄 클루지라는 브랜드의 RKS98이라는 키보드입니다. 이 로얄 클루지라는 브랜드는 키보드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라고 알고 있고요. 어느 정도 이름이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이 키보드는 로얄 클루지 측에서 보내주신 제품이 되겠습니다. 제품 배열 자체는 96% 배열로 보여지고요. 여기 S98이라고 쓰여져 있는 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키는 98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키보드는 책상 위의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가지고 저는 그다지 선호하진 않습니다. 더군다나 전 여기 있는 키패드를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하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이렇게 큰 사이즈 키보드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뭐 문서 작성을 많이 하신다거나 엑셀 작업 같은 거 하실 때 여기 있는 숫자 키 많이 사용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요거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 자체는 밀봉이 되어 있지 않고 그냥 박스를 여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정식 수입을 했는지 이렇게 스티커 같은 것도 붙어 있더라고요. 보시면은 KC 인증 이런 것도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 자체는 해외에서 왔거든요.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 보시면은 물류센터가 뭐 김포에 있다고 쓰여 있더라고요. 공식 수입원은 EGM 인터내셔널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 EGM에서 보내주신 건 아니거든요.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한번 이 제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잔. 제품을 열면은 기본적으로 먼저 이렇게 더스트 커버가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키보드가 들어있고 이 위쪽에는 이렇게 여분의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충전과 유선 연결을 위한 이렇게 USB-C 케이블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키캡 교체를 위한 이런 툴 같은 것도 들어가 있어요. 그럼 제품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죠. 제품을 꺼내보면은 오, 묵직하네요. 키보드가 커서. 묵직하긴 하지만 이 제품은 플라스틱 케이스라고 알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매뉴얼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보시면 영어, 중국어, 독일어, 에스파냐어, 러시아어, 한국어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어가 없네요. 신기하네. 한국어가 있는데 일본어가 없어? 보시면 이렇게 한글어가 써져 있는 매뉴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비닐을 열어보도록 하죠. 비닐에서 제품을 꺼내면은 짜잔. 예, 제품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키캡에는 이렇게 한글이 적혀져 있네요. 한글이 적혀져 있는 키보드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저 웬만해서는 한글이 쓰여져 있는 키보드는 고르지 않거든요. 근데 배송지가 한국이다 보니까 한글이 쓰여져 있는 이런 키보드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 색상은 좀 특이하죠? 이 색상이 캠핑이라는 색인 것 같아요. 뭔가 아웃도어스러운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죠. 여기는 노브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로얄 크루지 로고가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는 USB 단자, USB-C 단자, on/off 스위치, 여기 조그 버튼 같은 것도 있거든요. 조그 버튼 이렇게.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쪽에 수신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마그네틱이라서 이렇게 쏙 뺐다가 쏙 집어넣었다가 간편하게 요거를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요 네 군데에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가 붙어져 있고 2단계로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는 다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1단계, 2단계, 그리고 완전히 접기. 그리고 가운데에는 요 명패 같은 게 있습니다. 로얄 크루즈 브랜드 로고랑 제품명, 간단 스펙 같은 게 적혀져 있어요. 잠깐 타건해 볼까요?
참고로 여기 들어가 있는 스위치는 까눌레 스위치라고 해요. 무소음 리니어 스위치라고 합니다. 요 무소음 스위치는 제가 지정하지는 않았고 요 로얄 클루지 측에서 보내주실 때 그냥 요 제품으로 보내주셨어요. 저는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무소음 키보드는 가지고 있지 않았어가지고 요런 키보드 하나쯤 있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무소음 키보드답게 타건 소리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아무리 세게 눌러도 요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뭐 조용한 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번 비교해볼까? 제가 잘 쓰고 있는 레오보그의 hi86. 예, 확실히 조용하네요. 요 정도면은 membrane 키보드랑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사무실에서도 사용하시기 문제가 없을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당연히 무소음 스위치다 보니까 키감이 재밌다거나 쫄깃쫄깃하다던가 타이핑하면서 막 즐거움이 느껴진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요. 뭔가 진짜 그냥 약간 membrane 키보드? 그런 거 치는 느낌이야. 그리고 키압도 그렇게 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타이핑할 때 뭔가 지친다거나 뭔가 피로감이 느껴진다거나 그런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보니까 이 스위치 스펙이 37g이라는 것 같더라고요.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제품 전원을 켜볼까요? 제품 전원 ON. 그럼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이쪽 액정에도 뭐가 들어오네요. 로얄 클루지 로고가 뜨면서 뭔가 부팅이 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오, 여기 시간도 나와. 배터리 용량도 나오고 시간도 나오고 날짜도 나오네요. 4월 15일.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뭐 Caps Lock, Scroll Lock 이런 게 켜져 있는지 표시해주는 인디케이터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Win이라고 쓰여져 있는 걸 보니까 윈도우인지 맥인지 그런 것도 인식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제품 유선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블루투스로 사용하실 수 있고 2.4기가 유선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RGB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은 블루투스로 연결해줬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BT1이라고 이렇게 숫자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럼 타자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국가 1절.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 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예, 타이핑은 제대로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당연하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로얄 클루지 S98 96% 레이아웃의 키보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 이렇게 좀 큰 사이즈의 키보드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내가 이런 키패드가 있는 키보드를 원했다. 그리고 해외에서 좀 저렴한 키보드를 구매하고 싶은데 해외 직구를 하면은 한글 키캡이 없어서 그게 좀 불편했다. 그리고 내 개인 키보드를 사무실이나 이런 데서 사용하고 싶은데 너무 소리가 큰 기계식 키보드는 눈치가 좀 보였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요 로얄 클루지 S98의 까눌레 스위치를 선택하셔가지고 한번 사용해보시면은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소음 스위치라서 한밤중에 게임할 때도 가족들 눈치 안 보고 할 수 있다, 이런 장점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요 royalkludge S98 키보드 구매 링크는 제 유튜브 설명에다가 적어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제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